안녕하세요. 수학문제 다 깨기의 수다쌤입니다. 자이스토리 고삼 미적분 자, A 중, 아, 수열의 극한이죠. 백사십팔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팔 번이요. 자연수 n에 대하여 원점을 지나는 직선과 곡선, 자, 이것이 일사분면에서 접할 때 접점의 x좌표를 에이엔 접한대요. 요건 이 차죠. 그쵸? 이 차식이고 그 다음에 어떤 직선하고요. 그 다음에 접할 때의 접점의 x좌표를 에이엔, 다음 그 직선의 기울기를 비엔이라고 하자. 다음은 자, 요 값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비엔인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직선이 곡선, 자, 이 차식이에요. 자, 이거의 접함으로 이 차 방정식, 이거 y를 소거시킨 거죠. Y를 소거시켜서 이렇게 식을 쓴 겁니다. 자, 얘의 근, 자, 근은 자, x가 에이엔이 자, 중근을 가져야 됩니다. 자, 그러므로 이 차 방정식, 요거, 요거 정리한 거겠네요. 이렇게 넘겨가지고 다 정리한 거예요. 이거에서 이 차식이 완전제곱식으로 나타내어진다. 그런데 에이엔이 영보다 크므로 이렇게 완전제곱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된다고 하는 거네요. 자, 요거 볼 때는 믿고 넘어가면 돼요. 시간 있으면은 뭐 공부할 때는 확인해도 되는데 잘 모르겠으면 그냥 이거 전개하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보시고, 그럼 x좌표가, x좌표가 요 부분 되겠죠? x, 이거 에이엔엑스죠. 지금 중근, 근이 얼마냐면 루트의 n의 n 플러스 이 요게 되겠네요. 그래서 가에 들어갈 것이요. 자, 가에 들어갈 것이 루트의 n의 n 플러스 이가 됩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엔을 볼게요. 비엔은 자, 요 식에서 이거 보면은 여기 어떻게 나왔냐면 요거, 요거, 요 부분 제곱한 게 이거 돼야 되니까 요걸, 요, 요 부분을 보고 이렇게 쓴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자, 일 차항, 자, 일 차항을 다시 여기서 전개를 시킬게요. 요거 전개시키면은 일 차항 부분이 두 배의 자, 앞에 거 뒤에 거 이렇게 되겠죠? 두 배의 x, x 뒤에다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 되겠네요. 자, 마이너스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루트의 n의 n 플러스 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부분이요. 요 x 계수가 여기서 x의 계수 얘랑 같아야 돼요. 그럼 요 부분이 x 지금 지울게요. 지우고 요 값이 bn 마이너스 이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쵸? 그래서 비엔을 구하려면 요거 넘어가면 되겠네요. 비엔 값은 제가 먼저 쓸게요. 넘겨서 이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이 루트 n의 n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리고요, 요걸 계산을 해볼게요. 이게 가고요. 자, 에이엔, 이게 비엔입니다. 두 개 곱할 거예요. 자, 곱해서 극한 보낼 거죠. 자, 곱해보면 모양이 요 부분이, 요 부분이 무한대 빼기 무한대가 있어요. 요거 켤레 곱해서 문제 푸는 겁니다. 켤레 곱해서. 켤레 바로 곱해볼게요. 자, A 켤레를 곱해보면요. 자, 요것도 이는 있죠? 자, 이 끄집어내고 이 앞에 이렇게 제가 끄집어낼게요. 끄집어내고 나머지 부분만 켤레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에 거 제곱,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 되고요. 자, 요거를 분자에 써야 되는데, 분자예요. 다시 분자요. 자, 앞에 거 제곱 빼기니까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에서요. 빼기, 자, 뒤에 거 제곱 루트 사라지고 n제곱 마이너스 이엔 이렇게 돼요. 플러스 이엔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죠? 자, 이렇게 돼요. 켤레를 곱하면. 그리고 앞에 부분에 여기 부분이 있는 거 그대로 쓸게요. 이도 있고 이것도 있어요. 이 루트에, 자, n에 이것도 전개시킬까요? n제곱 플러스 이엔 이렇게 곱해진 거고요. 자, 분모는 아까 요거 켤레를 곱해줍니다. 켤레 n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에 이것도 전개시켜보면 n제곱 플러스 이엔 이렇게 돼요. 그럼 n제곱 여기 n제곱 사라지고 이엔도 사라지네요. 일만 남죠? 일 곱하기 n은 그냥 얘고요. 이제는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이기 때문에 최고차항 계수만 보면 됩니다. 일 차항 계수 여기 일 나오고요. 루트의 n제곱이니까 여기도 일 나오겠죠? 이렇게 되고요. 다음 여기 일 나오죠? 일, 근데 앞에가 이가 곱해졌으니까 이. 그래서 이분의 이 해서 일이 됩니다. 자, 여기가 다가 되겠네요. 자, 일 구했고요. 그러면 이제 알맞은, 가나의 알맞은 식은 에프엔, 지엔이라고 다의 알맞은 값을 알파, 알파 값은 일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 에프 알파죠. 자, 일 집어넣어요. 일. 에프에 일, 아까 가에. 자, 일 집어넣으면 일 곱하기 삼, 루트 삼이 되겠네요. 여기 두 배를 해주니까 이 루트 삼 이렇게 되고요. 자, G, 아까 여기, 여기에도 일 집어넣을게요. 일 집어넣으면은 일 더하기 일, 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루트 삼 되겠죠? 그리고 아까 두 배가 이렇게 있었어요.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이 값은요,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더하면은 이 루트 삼 사라지고요. 사만 남겠네요. 답은 이렇게.
사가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구 번 보겠습니다. 좌표 평면에서 자연수 n에 대하여 곡선 y는 x 마이너스 이엔의 제곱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피엔, 큐엔이라 하자. 두 점 피엔, 큐엔을 지나는 직선과 곡선 이것으로 둘러싸인 영역에 속하고 x, y 좌표가 모두 자연수인 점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고 하자. 다음은 이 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그랬습니다. 이차 함수하고 직선이 있어요. 여기 색칠한 부분, 이 부분에 속하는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는 겁니다. 두 점 피엔, 큐엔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이것이다 그랬습니다. 직선의 방정식 보면요, 이 좌표가 꼭지점 여기 이엔이 되겠죠? x 빼기 이엔 이렇게 되고, y 좌표를 구해보면, 절편을 구해보면 x에 영을 집어넣습니다. 영 집어넣으면 사엔 제곱 되겠네요. 그럼 기울기가요. 자, 기울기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죠. x 증가량이 여기서 이렇게 갈 때 이엔만큼 증가했고요. Y 증가량은 밑으로 줄어들었죠. 사엔 제곱 마이너스 사엔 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이엔, 요게 기울기가 됩니다. 요 값이. 그래서 이 가, 가가 마이너스 이엔이 됩니다. 가에는 마이너스 이엔 요게 들어가면 되겠죠. 네, 그리고 볼게요. 아, 네. 주어진 영역에 속하는 점 중에서 x좌표가 k, 자, k이고 y좌표가 자연수인 점의 개수는 몇 개시다, 몇 개이다 그랬어요. 볼게요. x좌표가 k래요. k면 이렇게 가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자연수가 나오겠죠? 자, 요 값이 뭐냐면 일단 k를 집어넣은 거. k 마이너스 이엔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직선식. 아까 요 직선식 있죠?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이엔이라고 써볼까요? 음. 자, 여기에 k 집어넣은 거. 그럼 마이너스 이엔케이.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이엔케이 플러스 사엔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연속한 자연수의 개수니까요. 자연수의 개수는 이 값의 맨 마지막 거에서 처음 거를 뺀 다음에 플러스 일을 해주면 되죠. 이렇게 플러스 일. 연속한 자연수의 개수 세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에서 처음 거 뺀 다음에 플러스 일. 자, 얘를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전개 먼저 해볼까요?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엔케이 플러스 사엔제곱 이렇게 나오고 앞에 계수가 이렇게 마이너스가 있는 거예요. 지금 사엔제곱 사라지겠네요. 이렇게.
그리고 요 엔케이, 엔케이 계수 보면 이거 마이너스 이엔케이고 여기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플러스 사엔케이 나와요. 계산하면 이엔케이 나오겠네요. 이엔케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안 지워지는 게 이거 마이너스 케이제곱 이렇게 있고요. 플러스 일도 안 지워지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게 나오네요. 자, 요게 요거랑 같아야 되니까 이엔케이는 있고요. 나머지가 마이너스 케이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요게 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자, 에이엔은요 케이가 일부터 이엔 마이너스 일까지 요거 전까지예요. 왜냐면 여기 여기는 자연수가 아니죠. 영, 뭐 이엔, 영이기 때문에 자연수는 안 되기 때문에 요 전까지만 보는 겁니다. 케이가 일부터 이엔 마이너스 일까지 요거 대입한 거 이걸 구하면 되겠죠. 자, 일단 마이너스 케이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이엔케이고요. 요거 계산할 거고요. 그 다음에 봐보세요. 어차피 자, 극한이 뭘 구하는 거냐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세제곱분의 이거죠. 이것도 지금 정리하면 이제 n에 대한 식이 나오는데 극한 문제가 엔 삼승 분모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엔 삼승의 계수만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걸 계산할 때 계산할 때 엔 삼승 나오는 거 위주로만 보면 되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자, 이거 볼게요. 이렇게 이거 보면은 마이너스 있고요. 자, 시그마 공식이 있죠? 케이제곱이면 육분의 n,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돼요. 원래 공식이. 그러니까 육분의 자, 이 n 자리에 요게 들어가는 겁니다. 음, 자, n 자리에 자, 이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고요. 육분의 n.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이니까 이엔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자, 이엔 플러스 일. 이거 두 배의 플러스 일. 그럼 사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요거는요, 안 해줄게요. 왜냐면 해봤자 삼 차식이 안 나와요. 그리고 요 부분 볼게요. 자, k에 대한 시그마기 때문에 이엔은 앞으로 그냥 끄집어냅니다. 이렇게 끄집어낸 상태에서 k만 해주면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의 공식이 n 자리에 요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일 하면 이엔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요. 자, 이제 요거 계산할 때 이제 어차피 엔 삼승의 계수인데 이거 일이고요. 에이엔에, 요 에이엔의 엔 삼승의 계수만 볼게요. 엔 세제곱에. 그럼 엔 세제곱 나오는 게 이렇게 곱한 거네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 사, 사, 십육이 되겠죠? 십육 나누기 육 이렇게 돼요. 요거는 이로 나누면 삼분의 팔이 될 거고요. 자, 이쪽 부분 볼게요. 이렇게 날아가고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그럼 n, 이엔, 이엔, 사엔 세제곱 사가 되겠네요. 이렇게.
삼분의 이건 십이니까 더하면 이십. 삼분의 이십이 요게 다가 됩니다. 제가 여기 마이너스 빼먹었네요, 아까. 죄송합니다. 자, 여기 마이너스 빼먹었어요. 마이너스로 계수가 이렇게 붙어야 돼요. 그러면 삼분의 십이고요. 빼기 팔 하면 삼분의 사가 되겠네요. 이렇게 돼요. 요게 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가나의 알맞은 식을 에프엔지케이라고 하고요. 다의 알맞은 수를 P라고 할 때 그랬습니다. P값은 삼분의 사고요. F의 삼. 자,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 나오겠네요. 마이너스 육이고요. G가 나죠. 여기는 사를 집어넣습니다. 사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일, 마이너스 십오 되겠네요. 곱하기 앞에 P는 삼분의 사. 그럼 마이너스 두 개니까 플러스 될 거고요. 좀 내리고 갈게요. 삼 약분되니까 이 되고요. 이하고 십오 곱하면 삼십 되겠죠? 삼십 곱하기 사는 백이십. 오 번이 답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극한 문제는 계산할 때, 자, 계산할 때 어차피 이 최고차항만 보면 되니까요. 이걸 다 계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최고차항 나오는 거 위주로 하면 돼요. 이것도 제가 이거 뒤에 썼잖아요. 이거 뒤에 안 써도 상관없어요. 최고차항의 계수 위주로만 봐도 됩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 번 보겠습니다. A가 삼보다 큰 상수 A에 대하여 두 곡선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과 y는 삼의 엑스제곱이 점 P에서 만난다. P의 x좌표를 K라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그림이 있어요. 이렇게 두 개. 교점이 P의 x좌표가 K래요. 자, 구하라 그런 거 볼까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A가 삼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이 값이 일보다 크죠? 자, 일보다 커요. 그럼 무한대로 가요. 무한대로 갈 때는 요것만 비교를 하면 되죠. 자, 요것만 비교를 하면 되는데 지금 요게 n 플러스 일, 요건 n 플러스 k죠. 얘를 얘로 나눠보면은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결과적으로 삼의 a예요. 자, 얘에서 얘를 빼줍니다. 그럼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요게 답이 될 거예요. 자, 답이 될 거고요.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자, 교점이에요. 교점. 자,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해입니다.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했을 때 x좌표가 k가 되는 거예요. Y는 볼까요? a의 x 마이너스 일 하고요. 삼의 x가 있는데, 자, 이 교점이 x좌표가 k가 되는 거죠. 그래서 k를 집어넣으면 a의 k 마이너스 일 요거 하고요. 삼의 k 여기 같아지는 겁니다. 자, 이 문제의 특징을 좀 보면요. 지금 미지수가 k하고 a 두 개예요. 두 개인데 식은 하나밖에 없죠. 등식 지금 하나. 그렇죠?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은 한 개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자, 이건 뭐다? K와 A를 다 구할 수가 없죠. 부정방정식입니다. 부정방정식. 이 문제가요. 부정방정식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이런 문제는요, A랑 K가 구해지지 않고요. 그냥 이 식을 조작을 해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이 모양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자, 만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그냥 풀 때는 수치 대입 것도 가, 가능해요. 수치 대입 같은 거. 한번 둘 다 한번 해볼게요. 일단 먼저 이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지금 보니까 삼분의 A의 어떤 제곱 모양이기 때문에 거듭제곱, 요거를 음, 삼의 K승으로 먼저 나눠볼까요? 한번? 나눠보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삼의 K승이고 A의 K 마이너스 일, 요게 지금 일이 되는 건데요. 요게 같이 K 마이너스 일로 묶으려면 여기 하나가 없으면 되겠네요. 그러면 처음부터 요거를 삼의 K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양변을 나눠요. 이렇게 나누면 삼의 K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나누면 얘는 그냥 삼만 하나만 남겠죠? 이렇게 삼만 남겠네요. 그래서 요 모양이 얘랑 똑같으니까요. 이 답은 삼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풀면 되고요. 여기서 만약에 수치 대입을 해보면요. 이걸 만족하는 K랑 A 값을 아무거나 한번 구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K를 이라고 해볼까요? 이. K에 이 대입하면요. 이건 구 되고요. K에 이 대입하면 이 빼기 일은 일 되겠죠. A의 일 제곱이 구. 그럼 A 값이 구가 되는 거예요. A 값이 구. 그래서 케이 이, 에이 구를 여기다 대입을 하는 겁니다. 이 식에다가. 그러면은 삼분의 자, A 값이 구가 되겠죠? 이렇게 되고요. K 값이 이니까 이 빼기 일은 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것도 삼이 나오죠. 똑같이 답이. 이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면 되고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백오십일 번 보겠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점 삼 엔 사엔을 중심으로 하고 y축에 접하는 원 오엔이 있다. 원 오엔을 움직이는 점과 영, 마이너스 일 사이의 거리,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서 이 비율을 구하는 거네요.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x축, y축이 있고요. 삼 엔 사엔이래요. 이렇게. 자, 얘를 중심으로 하고요. y축에 접하는 원, 여기 접한대요. 이런 원이 그려지겠네요. 이렇게 그려지겠죠? 점과 자 영, 마이너스 일, 영, 마이너스 일 여기 있다고 볼게요. 이렇게. 자, 요거 하고요. 이 원 위를 움직이는 점. 어, 뭐 하나 P라고 해볼까요? 이렇게. 그럼 요 거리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문제죠. 자, 요 문제는요. 최대값 언제 어떻게 되죠? 이거? 이렇게 중심. 이렇게 중심으로 이어가지고 이렇게 할 때가 최대가 돼요. 어떻게 구한다? 중심까지의 거리 구한 다음에 요 반지름 길이를 더해주면 되겠죠. 최소는 여기에요. 중심까지 거리에서 반지름 길이를 빼주면 됩니다. 근데 이게 접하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아까 삼 엔, 사 엔이니까요. 반지름 길이가 삼 엔이 돼요. 이렇게 삼 엔. 자, 요 문제를 자, 우리가 또 일반적인 방법과 특수적 방법이 있는데요. 자, 특수적 방법으로 먼저 풀어볼게요. n이 크다고 볼게요. 크다고 보면 이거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거의 뭐다? 요 길이는 무시할 정도가 됩니다. 거의 원점에 있다고 봐도 상관이 없어요. 그럼 삼 엔, 사 엔이면 삼 대 사 대 오 되겠죠. 요 길이가 거의 오 엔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원래 원점부터가 오 엔인데 이 정도도 거의 오 엔하고 같아집니다. 상수 조금 차이 날 거예요. 어차피 이런 비율에서는 더하기 상수 같은 거 있는 거 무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오 엔이라고 보면요. 가장 긴 길이는 오 엔 더하기 삼 엔. 그래서 이게 팔 엔이 됩니다. 가장 짧은 길이는 오 엔에서 삼 엔을 빼줘요. 이 엔. 그래서 이 엔분의 팔 엔이니까 얼마다? 사가 답이 됩니다. 여기 특수적 풀이고요. 자, 일반적 풀이로 가면 뭐 똑같아요. 여기 정확히 푸는 거예요. 이거. 조금 이제 상수항 같은 거 나오고 그 차이만 있는 겁니다. 가장 긴 거는요. 가장 긴 거는 여기서 여기까지 그 길이를 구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삼 엔이 되고요. 요 길이가 이제 뭐가 된다? 사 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 길이가 루트가 들어가겠죠. 루트에 삼 엔의 제곱 더하기 사 엔 플러스 일의 제곱. 그쵸? 이렇게 되고 더하기 플러스 삼 엔. 요게 에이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나누기 비엔은 요거 똑같아요. 요거 똑같고 여기서 빼기 삼 엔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근데 어차피 이거 극한 계산할 때 최고차항 비율만 보면 되는 거예요. 최고차항 계수 비율만 보면 어차피 여기 삼, 삼의 제곱 구 더하기 사의 제곱 십육 더하면 이십오, 루트 씌우니까 오 나와요. 최고차항 계수가 오. 그래서 오 더하기 삼, 여기는 오 빼기 삼에서 똑같이 풀립니다. 이분의 팔, 사 이렇게요. 그래서 이런 극한 응용 문제 풀 때요, 이런 자질구레한 것들, 뒤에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다 계산해서 쓰려고 하다 보면요, 어, 좀 이게 수학의 재미가 없어져요. 좀 지겨워져요. 계산할 게 많고. 왜냐면 어차피 필요 없는 건데 굳이 그걸 쓰려고 있, 하면은 수학이 좀 싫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과감하게 생략하고 좀 빨리빨리 푸는 이런 식으로 가두기를 권장드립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이 번 보겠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곡선 y는 x제곱 이 점 pn, n, n제곱을 중심으로 하고 y축에 접하는 원을 씨엔이라고 하자. 자, 그림처럼 있습니다. y축에 이렇게 접합니다. 원점을 지나고 씨엔에 접하는 직선 중에서 y축이 아닌 직선의 기울기를 에이엔. 요 직선 있죠? 요 직선의 기울기를 에이엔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에이엔의 값을 구하라. 즉 n분의 에이엔, 이 기울기, 자, 요걸 요거에 또 n이니까요. 일차항의 계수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요. 자, 특수적 방법으로 먼저 볼게요. 자, n이 커지면은 자, 이차 함수가 어떻게 그려질까요? 자, 이걸 축소하는 거예요. 축소. 여기 좌표가 이제 뭐, 뭐 만, 십만, 백만, 천만 이렇게 간다고 치면요. 이 이차함 그래프가요, 거의 y축에 붙습니다. 이렇게 거의. 이렇게 y축에 붙어요. 어. 이렇게. 확대를 하면 할수록, 그러니까 축소를 하면 할수록 점점점 더 붙어져요. 그러니까 이런 그림이 될 거고요. 그럼 원이 여기서, 자, 여기서 y축에 접하는 이런 원이 될 거예요. 이렇게 원이 되고요. 그러면 접선이 어떻게 되냐면요. 자, 여기서 이쪽에 거의 이것도 이제 y축하고 거의 평행해지겠죠? 엄청 큰 값이 나온단 말이죠. 기울기가. 자, 이런 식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자, 요 점, 요 점의 좌표가 아까 요 점의 좌표가 n이었잖아요. n. 자, 요 부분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원이 이렇게 있고요. 지금 y축이 이렇게 있어요. 그 접선도 거의 y축하고 평행하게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요 점의 좌표가 n이고요. 여기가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접점의 좌표가요, 거의 얘랑 거의 비슷해집니다. 요거보다 실제 조금 아래겠죠? 근데 거의 비슷해져요. 그럼 얘하고 여기 원점 영, 영하고 이 기울기잖아요. 그럼 여기가 n이기 때문에 요 길이는, 요 길이는 이엔이 되겠죠. 이엔. 그다음 이쪽 길이는 여기 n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울기가, 기울기가 이엠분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는 여기 조금 아래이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상수만큼 쭈글고요. 여기도 조금 작고 여기도 조금 작은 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어차피 이거는 비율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무시가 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엔 값이 결국 얼마다? 이분의 n으로 접근을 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n인데 n으로 나누면 이분의 일이 되겠죠. 이분의 일. 답은 이분의 일이 됩니다. 이걸 또 일반적으로 풀어볼게요. 일반적으로 풀 때는 이 에이엔을 구해내야 됩니다. 자, 점이 있고요. 이 직선을요, y는 anx 이렇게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요게 원과 직선의 접할 조건 쓸 겁니다. r과 d는 같다. 반지름과 거리가 같다. 요거 이용할 거예요. 중심이 지금 여기가 여기가 n, n제곱이죠. 자, n, n제곱이고요. 이렇게 접하기 때문에 이 반지름 길이가 n하고 같습니다. 여기가 반지름이 n하고 같아요. 그러면 자, r은 n이 되겠죠. 요 n과 자, d는 뭐냐요? d는 직선과 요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죠. 원 중심은 이거고요. 자, 직선은 공식 쓰기 위해서 이거 넘겨야 돼요. 넘기면 이렇게 an x 빼기 y는 영. 그래서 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쓸게요. 밑에는 루트가 들어가고 위에는 절대값 들어갑니다.
자, 공식 한번 쓰면 써볼게요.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루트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고요. 이게 직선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고 할 때의 요 에이비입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절대값에 점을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하면 이걸 대입한 거. 에이엑스 원, 비와이 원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겁니다. 루트에 제곱 제곱 들어갑니다. 에이엔의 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절대값에 요거 대입한 것들. 자, n 대입하면은 n 곱하기 an 되겠네요. n, an. 그 다음에 n제곱 대입하면 마이너스 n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an 값 구하면 되는 겁니다. 루트 없으려면 제곱해야 되는데요. 먼저 n 먼저 하나 약분시킬게요. n 양수기 때문에 약분하고 나면 이거 일 남고요. 이것도 n 사라지고 이것도 제곱 사라지겠네요. 이렇게. 그다음에 얘를 넘긴 다음에 제곱할게요. 그럼 an의 제곱 플러스 일이요. 자, 요거 제곱합니다. an의 제곱 마이너스 이엔의 an 더하기 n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an 제곱 사라지고요. 자, 이걸 넘기면 이엔의 an이요. n제곱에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그리고 이엔으로 나눠주면요. 이엔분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거 an 여기 대입한 다음에 n 나눈 다음에 극한 보내면 똑같이 이분의 일 나오겠죠? 이렇게 푸는 게 일반적인 풀이 방법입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삼 번 보겠습니다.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y는 로그 삼의 x의 그래프 위 x좌표가 n분의 일인 점을 에이엔이라고 하자 그랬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면요. 자, 여기가 x좌표가 n분의 일이래요. 자, 에이엔이라고 하고 그래프 위 점 비엔과 x축 위 점 씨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랬습니다. 점 씨엔은 선분 에이엔, 비엔과 x축과의 교점이다. 이렇게 x축과 만나는 점이고요. 에이엔, 씨엔 대 씨엔, 비엔은 일 대 이다. 자, 요 비율이요. 여기가 일 대 여기가 이래요. 요 비율이 이, 여기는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씨엔의 x좌표를 엑스엔이라고 할 때, 자, 극한 무한대로 갈 때네요. 또 비율이죠. 결국 요 씨엔의 x좌표 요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네요. 자, 이거 보겠습니다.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기 좀 확대하고 볼게요. 자, 이런 문제 풀 때 어떤 축이 있어요. 뭐 x축이든 y축이든 선이 있고요. 이렇게 비율이, 자, 요게 일 대 이다 이렇게 주어지면요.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보면은 만약에 자, 요 삼각형, 이 삼각형 닮음이 되기 때문에 요 길이 비율도 일 대 이가 나옵니다. 일 대 이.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쪽 길이 비율도 일 대 이가 나와요. 근데 뭐가 편하냐면 요거는 이 좌표가 지금 잘 안 나왔기 때문에 요 좌표 있죠. 이건 바로 y좌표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요 비율로서 뭔가 푸는 게 쉬운 거예요. 이 비율 일 대 이다. 이걸 이용해서요. 얘가 일 대 이지만 우리는 요 일 대 이.
만약에 y, y축 이렇게 있어요. y축하고 이렇게 있어요. 만약에. 자, 이것도 만약에 뭐 요 비율이 m 대 n이다. 그러면요, 얘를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보면은 요것도 m 대 요것도 n이 되는 거예요. 요것도 m 대 n이고. 근데 요 길이 비율보다는 요거는 아까 말한 것처럼 요 좌표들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x좌표가 나오겠죠. 요 길이 대 요 길이 비율이 m 대 n이다 이용하면 쉽게 풀립니다. 보통. 이 문제 볼 때 여기가 일 대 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요 길이 비, 요거하고 여기 곧 이게 y좌표 되겠죠? y좌표. 대신 부호는 반대가 됩니다. 요 길이 비율, 요 길이와 요 길이 비율도 일 대 이가 되는 겁니다. 자, 이걸 이용해 볼게요. 자, n분의 일, 여기 x좌표가 n분의 일이니까요. y값 구하려면 일단 n분의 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로그 삼의 n분의 일이고요. 여기 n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요. 앞으로 가면 마이너스 로그 삼의 n 이렇게 됩니다. 이 좌표가. 그러면 이제 요 값이 나오겠죠. 여기 길이가 일 대 이이기 때문에 요거 두 배, 절대값에 두 배 해주면 여기가 이 로그 삼의 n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고 지금 결과 y 값이 여기 나와야 되겠죠. 이거 이 한번 올려보면 이게 로그 삼의 n 제곱이니까요. 이 값이 나오려면 x 값이 n 제곱이면 되겠죠. 여기가 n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일 대 이 내분하는 점 가지고 c를 구해내면 되는 거예요. 이것도 무한대로 가잖아요. 이것도 일 대 이인데 여기 n분의 일 좀 귀찮잖아요. 근데 n이 무한대로 가면 이것도 거의 영으로 가죠. 영으로 가기 때문에 그냥 영과 n제곱 요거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간단하게 그냥 삼분의 일에 해당하겠죠. 삼분의 일 n제곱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얘로 풀면은 조금은 더 큰 거 뭔가 조금 붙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 극한을 보낼 거기 때문에 n제곱의 개수만 보면 되니까 답은 삼분의 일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